우리 레스토랑 지어주신 아주머니 나와라, 인사하자. 내가 들고 갈게.
이제 어디로 가시나요?
여기는 써니힐즈 village고요. 지금 office admin을 찾아야 됩니다. 관리사무소?
Village가 엄청 큰 것 같아요.
여기 집들은 다 크게 크게 졌더라고요. 찾아서 여기 통행증, village를 통과할 수 있는 통행증과 여기에 이제 수도관을 저희 village까지 옮겨야 되기 때문에 신청을 하러 왔습니다. Like this?
Hi.
Ma'am, magpasa ko balik og letter kay magpa pare-connect ko balik sa water. Ang ako ang lot, ma'am, naara diha nang higdan gawas diri sa Sunny Hills, then atbang anang clubhouse. Kanang nagi-construct diha nga wala mahuman ba?
그래.
아까 근데 내가 영상을 찍긴 찍었는데 이유를 모르고 그 여자분이랑 왜 그렇게 싸운 거야?
싸운 게 아니고 그냥 서로 의견을.
엄청 심각하게 얘기하던데?
아니, 처음에 집을 지을 때 돈을 조금 조금씩 준 만큼 이제 조금씩 올리기로 했어. 한 번도 돈 달라 할 때 늦어본 적이 없고, 그리고 돈이, 예, 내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식당을 하고 싶으니까 이제 그만 짓고 싶다 하고 2주인가 3주 전에 통보를 하고, 그러니까 그 여자가 마지막에 30만 페소, 우리나라 돈으로 한 700, 800만 원만 있으면 이제 장비들 도둑 맞지 않게 마무리 잘 해주겠다 그래서 30만 페소를 줬어. 그리고 2년 반 동안 아무 말도 없다가 오늘 내가 다시 땅을 팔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설계 도면을 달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자기가 돈을 우리 집 지을 때 더 썼다면서 돈을 달라는 거야, 2천만 원을.
2천만 원?
이런 방법 없다, 2년 반 동안.
아, 너무 황당하다.
환장하는 거지. 그래서 오늘 오후 5시에 변호사 만나서 얘기하기로 했고, 일단 변호사 조언을 얻어서 만약에 그 사람이 진짜 서류를 완벽하게 만들어서 그걸 증명해내면 우리는 그 돈을 내야 되는지. 나는 그 여자분이랑 그 격지기 싫거든. 왜냐면 이때까지 내 식당 만드는데도 도움을 줬고 이때까지 해왔던 관계가 있잖아. 그래서 3년 동안 얼굴 맞대고 관계를 해왔는데,
없던 스케줄이 하나 더 생겨버렸네요. 없던 걱정도 하나 더 생겨버리고.
그렇지. 예, 나는 빚 10원도 없는데 빚이 져버렸지, 2천만 원 갑자기. 빚을 질 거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잖아. 근데 이것도 빚지기 싫어서 그냥 있는 돈을 조금씩 더 내가 인부 사서 지으려고 지금 다시 시작하는 거잖아.
아니, 근데 이 경우는 웃긴 경우지.
그치. 예, 변호사랑 잠깐 통화했는데도 변호사도 기가 찬다잖아.
그걸 빛이라 말하는 것도 웃기고.
이런 경우가 어딨냐고. 그리고 자기 돈 2천만 원을 썼는데, 필리핀에서 작은 돈도 아니고 2천만 원이. 자기 돈 2천만 원 쓰고, 그 공사 집주인이 공사를 중단했는데 2년 반 동안 말이 없다가 갑자기 말하는 것도 웃긴 거지. 뭐 주작이라 그러겠다, 너가 들으면. 내가 그 정도로 호구였던 거야.
갑자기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해피하게 만나가지고 갑자기 모자이크 처리를 하게 생겼네. 와, 머리 뜨겁다. 일단 가서 비디오를 찍어 놓으려고. 이 정도 공사를 끝냈구나. 대충 견적은 나올 거 아니야. 그 전에 땅, 현재까지 진행 상황 없어. 기둥이 올라간 거 빼고는 없어.
4,068. Yeah, until November 2020. Mo na siya.
Bayad now.
Last mong payment.
Ay, ma'am.
오늘 집 나가는 여자 컨셉인데.
<laughs>
어? 깡패세요? 깡패?
Siguro.
You know 깡패?
깡스타일.
<laughs>
살 뺀다고 지금 열심히 벌써 10kg 뺐다.
그래, 완전 날씬해졌어.
Oh. Magbilin lang kog number kay para teksan ko ninyo mahuman. Cash in pa.
Where did you buy mask?
Mas Shopee.
How much?
Kuan 350. Very expensive. <laughs>
Very expensive.
Oh. Dollar amount.
50 pesos 아니야?
Oh,
<laughs> 그런 말은 하지 마라. 거기까지가 좋았는데.
ay, why you broken the moment? <laughs>
말이지. 50개에 9,000원이면 말이지.
Of course, your mask only. How much?
한 개 얼마나
50 pieces.
계산이 안 나온다. 너무 많아.
45 peso. <laughs>
내 거는 45페소다.
어.
50개에.
Oh.
내 건 10배 비싼 거지, 내 거에 비하면.
Tagpilang square meter diri ron mo? Diri nga area. So nag value niya 25. 25K? Hala. <laughs> Oy, nang sayang kay na babaw. 25K per square meter.
와, 우리는 진짜 싸게 샀다.
Rato ra na, ma'am.
우리 6,500원 샀거든.
Number? Oo.
25K면.
22만 5천 페소. One square 한 평에 3배 하면 된다.
Palit na mo na 543 3.5.
3.3배 하면 나온다, 가격.
Ha? Sa Richdale ron, murag mga 14 man siguro. Oh, mahal-mahal na po diyan. Oo.
Or naa ba kay email ad, ma'am? Ako lang.
Oh, ako lang sa ako lang sa video.
HD들이 지금 14,000페소 할걸? 우리 그러니까 옆 village 우리 집 있는 데 있잖아. 거기가 1 square meter당 14,000페소 정도 할 거야, 지금 시세. 우리가 6,500원인가 6,000원대 샀어.
Thank you kayo.
3.5 million.
Thank you. Yes, ma'am. Bye-bye.
Thank you, ma'am.
이렇게요.
진짜 기둥만 세워놨네.
그러니까 저 작업을 하고 지금
저게 지금 7천만 원 썼다는 거야? 그 여자 말에 의하면?
7천 더 썼다는 거지.
<laughs>
보일라나 모르겠다, 카메라로. 저거 7천 썼대. 믿을 수가 없다, 믿을 수가 없어. 7천치 지어놓고 2년 후에 그러면 내가 이해를 하겠다마는 내 눈에 7천만 원이 들어간 게 하나도 안 보일 뿐더러, 어? 2년 동안 그 2천만 원을 쓴 거를 얘기를 안 했다는 거. 뭐 내 통장에서 뺏은 것도 아니고 자기 돈을 써놓고.
아니, 정말 어이없고 웃음 나는 일이야. 웃음이 그저 웃지요.